야, 일어나라. 가자, 씨발. 어차피 뒤질 거 박채린 인생 기스라도 하나 내야 되지 않겠냐? 아, 뭐든 조져놔야지. 일단은 그 악마 같은 새끼 어디서 뭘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난 각이 설 것 같거든. <laughs> 씨발. 어, 빡쳐. 아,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자기는 상큼하게 뭐 새 출발을 하셨다. 야, 너 안 억울해? 어? 너 네가 당한 거 잊었어? 네 전학 오자마자 찍혀서 내내 다구리 당했잖아. 그것 때문에 지금도 애들한테 삥 뜯기고 처맞고 병신 취급당하고 나도 씨발. 야, 나도 하루아침에 애들이 병신 취급하고 쌩까는데 그 존나 돈다. 너 모르지? 그 박채린 미친년이 나를 하루아침에 절벽으로 떠민 거야. 나 이대로 절대 못 가. 갈 때 가더라도 그 새끼 인생에 기스라도 하나 낸다 진짜로. 씨. 당연하지. 살아 뭐해 씨발. 어차피 망했고 앞으로도 망할 건데.